안녕하세요 형님들, 다계정으로 게임을 즐기고 있는 꽁티비입니다. 오늘 시청자 형님 캐릭터는요, 무과금으로 즐기고 계시는 형님이신데요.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 기사단의 투구, 성장의 티셔츠, 오 사냥꾼의 휘장, 오 빛나는 완력의 경갑, 뇌신, 칠 마망, 오 기사단의 갑옷, 칠 무관의 방패, 오 기사단의 부츠, 오 기사단 장갑, 칠 강철 각반. 자, 다 축복받은 룸티스의 붉은 빛귀걸이, 다 축복받은 룸티스의 검은 빛귀걸이, 축복받은 테베 오시리스의 벨트, 해골 목걸이에 오 방반, 다 축복받은 스네퍼의 방어반지, 기사단의 반지 쌍하고요. 년 특별 팔찌, <laughs> 또 다 축복받은 빛나는 용사의 팔찌, 오 힘의 룬, 오 축복받은 수호의 인장, 오 축복받은 회복의 인장, 삼 축복받은 지룡의 수정, 오 변신. 변신은 전설 하나 드루가 있으시고요. 영웅 스물두 개, 희귀 팔십구 개. 자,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하나, 암흑대장로, 영웅 열아홉 개, 그 다음에 희귀 스물두 개 있으시고, 성물이 많으셔. 와, 성물 많은 건 부럽다. 영웅 여섯 개, 네, 희귀 열일곱 개. 그리고 스킬. 스킬은 전설은 아직 없으시고 영웅 다섯 개, 점프, 썬더아머 미스틱, 라이트닝 스트라이크, 버차지, 썬더마크. 그리고 수호성을 보면 수호성, 수호성은 수호성은 조우 일곱 칸, 아툰 네 칸, 질리언 두 칸, 크리스터 두 칸, 이실로테 두 칸. 양, 양은 에바 열 번에 여섯 시 한 칸 부족하고요. 하그리오 열 번에 여섯 시 한 칸 부족. 마프르 여덟 번에 여섯 시에 한 칸, 하이아 여섯 번에 네 시, 랑카인 여섯 번에 네 시, 나사드 여섯 번에 네 시하고 한 칸, 힐레는 여덟 번에 다섯 시.
또 자기는 준남자기, 팩션은 확률 구 퍼센트의 완성. 엘릭서는 엘릭서 다섯 개 드셨고요. 하프 엘릭서 백칠십칠 개, 근거리 데미지 백십삼, 근거리 명중 백사십, 근거리 치명타 이십일 퍼센트에 물방 백구십오, 그 다음에 마방 이백, 데미지 리덕션은 삼십칠에 V 리덕션은 삼십일, 합리, 합리덕 팔이고요. 엄청 잘 키우신 것 같은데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